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세븐 카복입니다. 유월이 다가왔고 날씨도 무더워지고 있군요. 오늘은 공개된 오월달 월간 레포트에서 주목할 만한 부분만 요약해서 전달드릴게요. 먼저 에이아이 부분입니다. 민간인 엔피씨부터 적대 엔피씨까지 다양한 분야의 엔피씨들의 에이아이를 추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가령들어 민간인 엔피씨들끼리 모여서 대화를 나눈다든지, 엔피씨가 의심 지역을 인식하여 순찰을 한다든지, 교전 중인 엔피씨가 탄창을 아끼기 위해 쓸모없는 사격을 자제한다든지에 여러 에이아이들이 계속 개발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우주선 비행 관련된 에이아이들도 개발되고 있다니까 앞으로 차근차근 도입을 기대해봅니다. 다음은 캐릭터 및 함선 개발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캐릭터 부분은 일단 최근에 나인테일 집단의 옷이 죄다 바뀌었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파이로 태양계 엔피씨들 복장도 제작하고 있다네요. 함선 개발팀은요, 일단 구현된 모든 함선이 salvaging 기술 도입 후 salvaging이 가능하도록 일종의 데미지 지도를 만들고 있다고 하고요. 아직 공개되지 않은 신규 차량 한 대가 파이널 아트 단계이고, 공개하지 않은 신규 함선 하나가 그레이 박스 초기 단계의 개발 상태라고 하고요. 우리가 염원하고 있는 바누 머첸트맨은 순조롭게 그레이 박스 단계에 개발 중이라고 하네요. 오월달 동안은 함선 외관과 날개와 같은 부분을 집중적으로 개발했나봐요. 그리고 드디어 아르고 에스알브이가 개발을 시작했다는 소식인데요. 이 함선 견인 전문 함선이 현재 화이트박스 마무리 단계에 돌입했다고 합니다. 또한 드레이크사의 커세어도 함선 내 외부가 순조롭게 마무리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빠르면 이번 삼 분기 패치쯤에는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젠 기능 및 특징 개발과 관련된 부분인데요. 먼저 인간 상태에서 스캐닝을 할 수 있는 기능이 개발 중이라네요. 스캐닝과 핑 기능을 통해 미션 지역 내 의심 위치들을 확인한다든지, 지나가는 유저나 엔피씨의 인벤토리 내용을 살펴본다든지, 특정 유저의 시체가 사망한 이유도 확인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 외 공중급유의 밸런싱이라든지 지상 차량 이동의 새로운 물리 엔진 같은 것도 순조롭게 개발 중인 상태라고 합니다. 젠 십이와 불칸이라고 부르는 유저와 서버의 인터랙션 그리고 그래픽을 렌더링하는 전반적인 시스템 기술도 점진적으로 게임 내에서 그 역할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삼 점 일칠 버전에 와서 젠 십이가 행성 표면 렌더링과 같은 게임 내 극히 일부 부분에 있어서 최초로 도입되었었거든요. 그런데도 이전 버전보다는 눈에 띄게 최적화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런 젠 십이와 불칸 기술을 또 다른 프로그램적 범위 내에서 운용될 수 있도록 테스트를 마치고 곧 추가 도입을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역적인 추가 부분에 있어서도 눈에 띄는 내용이 몇 개 있었는데요. 일단 리클레이머 잔해 지역과 잔해 지역에서 발생하는 미션들에 대한 준비가 끝나간다고 합니다. 이건 삼 점 일칠 점 이 버전에 예정된 업데이트 내역이니 곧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육백아이나 머큐리 함선 잔해를 이용한 거주지 같은 위치도 만들고 있나봐요. 이런 특이 지점의 종류를 여러 추가한 이후에 게임 플레이적 요소도 추가할 예정인가 봅니다. 참고로 로어빌 도시전경 rework도 잘 진행되고 있나봐요. 이미 컨셉은 완성되고 실개발에 들어갔다네요. 어떻게 도시가 변화될지 궁금하군요. 제가 또 로어빌을 고향 도시로 선택하는 토박이거든요. 여기까지가 이천이십이 년 오월달 월간 레포트의 일부 내용을 요약해서 들려드렸어요. 당연히 제가 누락한 부분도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원문을 전부 다 읽어보시면 좋아요. 누가 뭐라 해도 스타시티는 꾸준히 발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올해 내로 목표한 모든 부분을 잘 마무리해줬으면 좋겠네요. 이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유바!